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아침에는 굉장히 쌀쌀했는데 이제 뭐 11시 넘어가고 이러면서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뭐 오토바이 타기에는 아니면 자전거 타기에는 굉장히 뭐 아주 좋은 날씨죠. 그죠? 네, 이 정도 날씨면 아주 좋은 날씨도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은 그런 아주 좋은 날씨인데, 문제는 이런 날 이제 콜이 꼭 없죠. 그죠? <laughs> 하지만 이제 어제 많이들 타셨을 테니까 오늘은 본인이 일하시는 시간대 타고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예, 너무 마음 졸이지 마시고, 예, 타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그 타 유튜버가 이제 언급을 한 얘기인데, 이제 강남은 배민 플러스가 어제부터 시작이 됐다고 하죠. 15일부터. 네, 강남은 배민 플러스가 15일부터 시작이 됐고, 쿠플 지사장들이 먼저 받아서 한다는 것 같습니다. 강서는 지금 제가 이제 연결되어 있는 일반 대행에서 배민 플러스를 신청해 놨는데, 아직 강서는 뭐 아직 시행을 안 해서 뭐 연락해 가지고 조율하는 그런 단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충격적인 내용이 하나 있었죠. 1,000원대 단가가 있었습니다. 1,000원대. 예, 쿠플에서 구간 배달이 1,960원짜리가 하나 있다고 이렇게 화면에 보여주고 하셨는데, 그 1,960원이라는 게 이제 뭐 그 진짜 1,960원을 받는 건 아니고, 그게 이제 뭐 시간대 할증이라 그래가지고 뭐 시간대 할증이 2,100원 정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우천 어제 비 왔으니까 우천 할증 500원 해가지고 뭐 4,500원 정도 받는 건데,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배민 플러스가 지금 이제 일반 대행 쪽을 통해서 이렇게 위탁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 배민 일반 위탁하고는 틀린 거죠. 배민 일반 위탁은 제가 알기에는 가격대가 4,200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배민 플러스는 가격 자체를 굉장히 낮춰서 푸른 것 같고, 그 낮춰 푸른 가격을 이제 기사들이 안 타면은 어차피 소용이 없잖아요. 기사들이 타게 하기 위해서 이제 뭐 시간 할증이라는 아주 이상한 그 할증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시간 할증이라는 걸 만들어 놓고 이제 어느 정도 가격을 맞춰주는 이제 그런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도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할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할증 아니겠습니까? 예, 언제 없어져도 모릅니다. 예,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 할 때, 아씨 알뜰 배달도 금액 맞춰줘 가지고 3,000원 넘게 주는데 뭐 기본 단가가 뭐 2,200원이면 어떻고 3,000원이면 어떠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근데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할증은 언제 빠져도 이상하지 않다. 결국 빠졌죠. 네, 알뜰 배달 할증이 빠져가지고 2,000원대 단가 이제 막 폭탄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인데, 배민 플러스도 마찬가지예요. 1,960원짜리가 뭐 시간대 할증이라 그래갖고 2,100원이 붙고, 뭐 기상할증 500원은 원래 붙는 거니까 그렇다 치고, 그 시간대 할증 2,100원은 언제 없어져도 모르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알뜰 배달 할증이 없어졌듯이 시간대 할증이 이제 나중에 배민 플러스가 완전히 이렇게 보편화되고 기사들이 그쪽으로 다 이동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때 배민이 이제 독점적인 위치를 사용해서 할증을 없애버리면 1,000원짜리 타야 되는 거죠. 예, 1,000원짜리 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1,000원짜리 타야 돼요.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할증 붙은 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할증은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거니까 기본 단가가 항상 중요하다. 이 기본 단가를 항상 올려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뜰 배달도 2,200원 기본 단가가 돼 있는데 알뜰 배달도 기본 단가 3,000원으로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단건 배달은 4,000원으로 올려야 되고, 이런 얘기를 하는 얘기가 그 이제 할증은 믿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 단가를 올려야 되고, 그래서 요번에 24일 금요일 날 저녁 피크에 파업하는 거에 많이들 동참을 하셔야 이 지금 배민 플러스에서 보이는 1,000원짜리 단가가 우리가 타는 앱에서 출연을 안 할 수 있지, 24일 날 뭐 단가 조금 좋다고 나가서 타시다가 나중에 1,000원짜리를 맛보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드리려고 영상을 올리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